minolta 하이매틱 하이매틱 시리즈가 여러 개 있더라고요. 하이매틱 시리즈 중에서 himatic 에스디입니다. 컴팩트하고요. 기능은 음, 오토포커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감도 조절이 되는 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기능은 뭐 플래시, 그다음에 샷, 이 포커스 맞춘 게 목축식이에요. 목축식. 그래서 이렇게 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맞는 거리를 맞춰주셔야지 돼요. 그래서 신경 안 쓰면 포커스가 안 맞는 사진들이 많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셀프 타이머 있고요. 그 다음에 플래시 팝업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이한 거는 데이터가 돼요. 데이, 그 날짜가 찍혀요. 날짜 이렇게 on으로 찍히면 하면은 이렇게 위에 보이시나요? 숫자 이렇게 지나가죠. 이렇게. 네, 근데 이천, 천구백팔십, 구십, 팔십, 뭐지? A, B, C, D, E, F, G 이렇게 수, 영문으로 표시가 되고, 그다음에 데이, 데이죠. 그다음에 십일월, 십일월 이십팔 일, 이십칠 일, 오늘 며칠이죠? 네, 이십구 일, 십일월 이십구 일, 십일월, 네, 내일이면 이제 이천이십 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안 나온 걸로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찍으면 되고요. 플래시가 들어오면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는 거 보이시나요? 깜빡깜빡 거려요. 그리고 노출이 어두우면 이렇게 빨간 빨간 램프가 들어와서 경고죠. 경고. 플래시 켜라는 경고. 그래서 이렇게 끄면 꺼져요. 그냥 켜지, 그냥 찍히죠. 맑은 데는. 근데 어두운 데를 하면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어둡게 되면 빨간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밝은 데 이렇게 플래시 쪽으로 지금 올라면 안 들어오죠.
별다른 기능 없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찍히죠. 셔터는 자동으로 되는 셔터예요. 이렇게 해서 됐고, 건전지는 에이에이 타입, 에이에이 타입 두 개가 들어갑니다. 두 개가 들어가고요. 필름 한번 넣어볼까요? 필름은 됐고, 필름은 음, 이렇게 뒤에 플립을 열고 여신 다음에 필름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이지, 부분, 이 부분에 이렇게 끼워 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손으로 감아주셔도 되고 네 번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안 들어갔는데 이 밑에 부분에 와인더가 있어요. 살짝 빼주시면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가고 와인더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 S, 지금 S 시작해서 두 번, 세 번 정도 찍어주시고 보면은 그 다음에 일이 나와요. 여기 보시면 일이 나오죠. 이때부터 정상적으로 찍으시면 돼요. 이때 이제 주의하실 점은 감도 맞췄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찍는 치고, 주의할 점은 필름이 제대로 감았나 확인을 하실 거면 이렇게 이 부분, 이건 같이 돌아가는지 이렇게 예 보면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가 있어요. 확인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움직입니다. 안 움직이나? 미세하게 움직이네. 네, 네. 그래서 다 찍었어요. 이렇게 지금 이제 뭐 이렇게 꼈다 치고 플래시도 이제 밤에 충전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깜빡깜빡 이렇게 그리고 충전이 안 되면 노출 어두우면 사진이 안 찍혀요. 사진이 아, 눈 아파, 눈 아파. 노출되면 어두우면 사진이 빨간불이 계속 들어오죠. 플래시를 켜라는 되고, 사진 다 찍고 나신 다음에는 그래서 지금 열여덟 번 뭐 다 찍어볼까요 일단? 음, 다 찍어볼게요.
응? 이게 스물네 커트짜리인데? 네. 스물네 커트, 스물다섯 커트 정도 찍혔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 들어가면은 끝에 이제 다 찍어놨는데 안 들어가면 일부러 이렇게 열지 마시고 이 밑에 부분 다 찍은 거니까 밑에 부분을 누르세요. 일 번, 일 번 이 버튼 누르시고 이 번을 이렇게 제껴가서 천천히 이렇게 감아주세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감아주시면 쭉 감다 보면 이렇게 마지막 소리가 나죠. 뚜껑 여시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바로 안 빠지죠. 또 이 밑에 부분, 와인더 부분을 살짝 당기시면 이렇게 쉽게 빠져서 약간 촬영을 완벽하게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필름 모양은 지금 뭐 이 정도인데 약간 컴팩트 카메라예요. 약간 예쁘게 생겼네요. 예쁘게 생겼고 뭐 데이터도 있고 그 다음에 플래시에 따른 거리 감도 있고요. 일본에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minolta. 그러면 여기서 삼성, 삼성이 아니고 삼성, 아니 미놀타 하이매틱 에스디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